안녕하세요, 말숙입니다. <laughs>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남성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계신데 그 남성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연애에 필요한 몇 가지 팁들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마침 비엔나 커피에 왔으니까 비엔나 커피에 있는 대표적인 메뉴 몇 가지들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좋죠? <laughs> 안녕. <laughs> 또 만났네. 첫 번째 팁은 아인슈페너 팁입니다. 기억해두세요. <laughs> 남성분들이 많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가끔 있어요. 나는 꼭 친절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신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건 진짜 중요하거든요. 처음 만났는데 집 앞까지 데려다 준다거나 엄청 꿀 떨어지는 눈빛을 막 본다거나 이러면 여성분들이 어? 이 남자 뭐지? 왜 처음 만났는데 막 이렇게 그러지? 막 부담스러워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적당한 거리를 주는 게 여성분들이 좀 더 편안해하고 좋아해요. 젓가락을 준다든가 꺼내서 준다든가 숟가락을 꺼내서 준다든가 이 정도의 친절이면 좋은 것 같거든요. 아니 담백한, 너무 과한 친절은 여성분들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다. 이거 알고 계시면서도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막 아는 언니가 어, 나 이번에 소개팅 했는데 너무 부담스러워. 좀 별론 것 같아. 처음에는 되게 엄청 좋게 봤었거든요, 그 남성분을. 근데 처음 딱 만났는데 영화관에서 신발 구두 벗으시라고 그다음에 신문지를 깔아주고 막 이런 과한 친절을 한 적이 있는데 엄청 부담스러워해서 그다음부터 안 만났어요. 그래서 너무 친절한 것보다 처음에는 적당히 거리를 두고 바래다 주는 것보다는 뭐 택시 문을 열어준다거나 뭐 택시를 잡아준다거나 이 정도가 아주 좋습니다. 더 이상은 안 돼요. 아시겠죠? 쉽죠? <laughs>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이번에는 레체레체 멜랑즈 팁입니다. <laughs> 요즘에 밀당 같은 문제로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전에는 뭐 삼 분 있다 답장하고 사 분 있다 답장하고 그 다음에 칠 분 있다 답장하고 이런 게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하나도 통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오히려 일부러 막 늦게 답장하고 이러면은 약간 어, 이 사람 나한테 좀 관심이 없나? 그래서 같이 호감이 좀 떨어지는 타입이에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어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날 안달나게 해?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에이 뭐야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요즘 다 뜨잖아요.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 접속 중인지 아닌지 그게 다 뜨기 때문에 아, 이 사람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라는 생각에 마음을 접게 된답니다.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통했어요. 문자 시대? 웬만하면 연락이 안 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저한테 한다 치고, 말숙씨 제가 어, 급한 일 때문에 한 세 시간 정도는 연락을 못할 것 같대요. 그때 동안 조용히 있어주세요. <laughs> 이거는 아니고 어쨌든 뭐 할 일 하고 계세요. 제가 좀 이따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자분이 엄청 좋아해요. 아, 이 사람 괜찮다, 솔직하고 믿을만한 사람이구나, 어른스럽구나 라고 느낍니다. 괜히 막, 막 안 읽고 나중에 답장하고 이러면은 음, 별로예요. 너무 촌스러워요. 막 밀당하고 그러는 거. 오히려 솔직한 편이 훨씬 좋아요. 제가 말한 거 꼭 명심해야 돼요. 괜히 실수했다가 어긋나지 마시고. 이거는 얼그레이 토르트라는 케이크야. 지금은 세 번째 팁을 알려줄 건데, 세 번째 팁은 음, 좀 짚어갔으면 좋겠어. 여자한테도 중요하지만 살면서도 엄청 중요한 것 같아. 솔직함. 왜냐면 자기 감정을 속이고서 연애를 하다 보면은, 아니 사람을 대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엄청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 뭔지 알죠? <laughs> 어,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이런 거는 확실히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아하면은 나는 사실 너를 이렇게 좋아한다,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해줘라. 이렇게 당돌함이 어쩔 때는 여자의 마음을 설레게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여자가 솔직해도 남자가 엄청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빠 좋아해요 막 이렇게 솔직하게 말했을 때 웬만하면 다 넘어오더라고요. <laughs> 아닌가? 처음부터 솔직한 거보다 나중에 어느 정도 확신이 생겼을 때, 그럴 때 사실 좋아하고 있다. 근데 확신을 가지고 우리 사귀는 거지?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고 나중에 대답을 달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은 엄청 좋아할 거예요. 처음부터 막 나 너 좋아한다. 근데 너도 나 좋아하는 거 맞지? 약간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 알죠? 그렇게 하고 혼자만의 확신도 가지면 안 돼요. 우린 이미 뭐 손자 손녀까지 다 생각을 해놓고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절대 안 돼요. 아주 중요해. <laughs> 잘생기시고 착하시고 훈남이세요. 이렇게 했는데 음, 이 여자는 나를 좋아하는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진짜. 자기 감정을 너무 속이면은 나중에 힘들어지니까 어느 정도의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게 오히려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나 같은 게 어떻게 저 여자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겠어? 저 여자는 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생각보다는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보다 자존감이 좀 넘치시는 분들이 더 매력적이에요. 뭔지 알죠? 고백할 때 난, 난 당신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싫으시면 대답 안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소심하게 하는 것보다 저는 땡땡씨를 좋아해요. 근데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괜찮으시면 저랑 사귀시죠? <laughs> 막 이렇게 약간 당당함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laughs> 얘기가 잘 전달됐을지 모르겠네. <laughs> 좋은 거는 솔직한 게 좋다 했잖아요. 근데 싫은 거는 좋게 돌려 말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나는 너가 이러는 거 정말 싫어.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버리면 어, 뭐지? 뭔데 이렇게 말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좋은 건 솔직하게 말하되 싫어하는 점은 음, 나는 너가 이러면은 내가 정말 서운해 라고 말하는 게 좋아요. 내 감정을 이 사람이 싫은 짓을 했을 때, 싫은 행동을 했을 때 그때 행동에 대한 내 감성, 감정을 같이 말하는 게 아주 좋다, 아주 <laughs> 욕, 아니, 아주, 아니, 좋은 효과적입니다. <laughs> 네, 뭔 소린지 알겠죠? <laughs> 이제 욕이 나왔네. 욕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 나는 너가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시면은 난 정말 걱정되고 좀 서운해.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얘는 아이리시 커피라는 건데 살짝 알코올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왜 이걸 골랐냐면 나쁜 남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laughs> 요즘 인터넷에 글 올라오는 거랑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착해야 돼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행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본인 성격이 아닌데도 난 착해야 돼, 이런 거는 이해해야 돼, 나는 질투를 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약간 자기를 억-, 절제하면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에는 본인의 성격이 있잖아요. 자신만의 색깔들이 다 이렇게 있는 건데 너무 그걸 속이면은 솔직히 인간답지 못한 것 같아요. 솔직히 나쁠 수 있어요. 저 뭐 길 가다 꽃도 꺾어받고 쓰레기도 버려받고 친구들하고 싸워도 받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되게 인간적인 거거든요. 무조건 다 완벽할 수 없어요. 솔직하게 말하는 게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솔직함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무조건 더치페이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 하드 더치페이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더치페이 해야 돼, 무조건 반반씩 내야 돼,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솔직하게 저번에 내가 샀으니까 뭐 이번엔 네가 사라, 이번엔 좀 얻어먹고 싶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 있잖아요. 무조건 배려를 안 해줘도 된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무조건 착해야 돼 이런 생각으로 행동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내 자신이 아닌 나와 연애를 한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아니, 너무 복잡하게 얘기하나? 음, 음. 어, 올라온다. 남자가 여자분의 인스타를 막 좋아요 누르는 거 이해해요? 근데 질투는 나죠? 솔직히 말하죠. 뭐 입장 바꿔서 여자친구가 막 남자 인스타에 막 좋아요를 누른다고 생각을 해봐요. 괜히 막 혼자 이러고 있지 말고, 너 왜 이 사람한테 좋아요 이렇게 많이 눌러? 나 솔직히 좀 질투나. 이렇게 말하는 게 귀엽고 솔직하잖아요. 나중에 혼자 속에 막 품고 있다가 싸울 때 괜히 나온다고, 너는 어? 남자 막 인스타 좋아요도 누르고 그런 거 내가 다 하는데, 이렇게 막 나오면 되게 쪼잔해 보이거든요. 차라리 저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오빠가 이렇게 좋아요 누르면은 난 정말 질투가 많이 나. <laughs> 이렇게 서운한데 귀엽게 말하면, 아 진짜 미안해, 안 그렇게 너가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좋아요 누르는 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솔직히 남자 여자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잘생긴 사람 보고 이쁜 사람 보면은 눈이 호강된다. <laughs> 근데 그 사람을 사귀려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연예인 좋아할 수도 있고. 너무 그런 거에 질투하지 마세요. 내 사람이잖아요. <laughs> 믿어줘야죠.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하고 취하네? <laughs> 길 가다가 이쁜 여자를 계속 쳐다보는 거 쳐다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건 혼나야죠. <laughs> 저라면은 오빠 방금 저 여자 쳐다봤지? 지금 내가 옆에 있는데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와? <laughs> 장난식으로 화내면은 아 미안해 그게 아니라 뭐 그냥 솔직히 이쁘잖아 이래 <laughs> 하면은 그래 그건 나도 인정해. 근데 어차피 오빠는 못 도망가. <laughs> 이렇게 얘를 귀엽게 풀어나가면은 속에 쌓이지도 않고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음. 지금까지 이렇게 네 가지 팁을 알려드렸는데 어떤 메뉴의 팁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그런 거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네 가지 팁들을 알려드리면서 한 가지 느낀 게 있나요? 저는 연애를 할 때나 살아가면서 자기애가 굉장히 강하면은 되게 어디서든 좋은 효과를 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자존감 낮게 있지 마시고 항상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면은 그때 매력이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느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자기애를 갖고 자존감을 항상 높이 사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아니 이렇게 연애 팁 알려주면 뭐해, 여자친구가 없는데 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자존감을 높게 사시면은 어느 순간 옆에 여자들이 막 어, 오빠 번호 뭐예요? 저랑 밥 한번 먹어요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은 아니더라도 내년 봄에는 한강 데이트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비엔나커피 맛있어요. <laughs>